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lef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Keep the flame on max. I'ma keep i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lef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Keep the flame on. Keep the flame on. Keep the flame, keep the flame, keep the flame.
자, 에어 스쿼트의 첫 번째 드릴, 아킬레스건 스트레치입니다. 아킬레스건이 타이트하기 때문에 우리가 풀 스쿼트 동작을 할 때 발목 관절을 못 쓰게 되고 full로 못 앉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벽에서 할 수 있는 제가 아킬레스건 스트레칭을 보여드릴 테니 한번 집에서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다리를 이렇게 90도로 세웁니다. 그래서 벽을 보고 이 골반이 벽에 닿을 수 있게. 하나, 천천히. 둘, 처음에는 묵직하게 여기 골반이 닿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살짝 반동을 주면서, 그렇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90도로 올려서 이제 내 골반이 닿는, 가슴이 닿는 건 안 돼요. 골반이 벽에 닿는다라는 느낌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래서 처음에는 너무 부담되면 살짝 45도 정도 하고요. 점점점 발목 관절을 벽에 수직에 가깝게 이렇게 세워나갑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조금 45도 각도에서 하다가 좀 괜찮아지고 아킬레스건이 스트레칭이 잘 된다 그러면 조금씩 조금씩 올리면서 더 깊게 깊게 들어가는 연습을 하면 아킬레스건 스트레칭이 충분히 됩니다. 한번 도전해보세요. 감사합니다.